오늘 선풀! 저는 대문밖장난감의 장덕대입니다. 오늘 영상의 좋아요가 삼천 개가 넘으면 오토바이 알씨카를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제품은 트랜스포머 알씨카가 되겠습니다. 뒤에 굉장히 많은 알씨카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많은 알씨카들을 하나씩 전부 다, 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저도 아직 보유하지 못한 알씨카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오늘은 그 중에 하나인 오토바이 알씨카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오토바이 알씨카, 오토바이 알씨카, 오토바이 알씨카. 굉장히 특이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어 특별하게 가지고 왔습니다. 어, 웬만한 건 다 소개를 해드렸었죠. 동대문 완구시장에 있는 제품들은 네, 중국에서 바로 가지고 온 거기 때문에 네, 중국어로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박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토바이가 그려져 있고요. 뭐 딱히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습니다. 트랜스포머라고 써 있는 것 같고 뭐 다른 말 뭐 이렇게 샬라샬라 써 있고요. 여기 뭐 주의사항 같은데 뭐 이런 주의사항도 있고 컨트롤러 그림까지 바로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박스가 너무 커갖고 안고 까도록 하겠습니다. 오토바이 로봇, 오토바이 로봇, 오토바이 로봇, 오토바이 로봇, 충전지, 충전선, 컨트롤러. 드디어 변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변신. 오, 자동 모드였습니다. 변신을 너무 어렵게, 너무 힘겹게 하는데요. 변신 한번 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어, 이거 변신을 너무 힘겹게 하는 것 같은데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 진짜 오토바이가 굉장히 세련돼 보이는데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진, 후진, 좌회전, 우회전, 전진, 후진. 자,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자동주행 버튼이고요. 여기가 이제 변신 버튼인데 변신 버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진, 전진, 후진. 와, 여기 가슴과 여기 배도 V 라이트 기능이 있어가지고 네, 굉장히 뭐 재밌어 보이긴 하네요. 근데 <laughs> 이게 뭐죠? 로봇팔이 여기 달렸어요. 저 이게 팔이라고 만든 건 줄 알았는데 이건 날개고 로봇팔이 여기 달렸네요. 보시면 이건 뭐죠? 배트맨도 아니고 슈퍼맨도 아니고 이거 뭐죠? 굉장히 신기하네요. 로봇 오토바이 지금까지 제가 본 것들 중에서 멋있었던 적이 별로 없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멋은 없지만 그나마 어, 지금까지 중에선 그나마 좀 낫지 않았나 뭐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 근데 변신이 너무 힘겹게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자, 자동 주행 버튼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